지식을 지혜로 바꾸는 이지훈의 이지그룹 시작합니다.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가는 것은 다릅니다. 자, 오늘은 스타일, 8가지 스타일 중에서 스토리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스토리형은 어떤 강사가 어떤 이야기로 하고 있는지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이 형태는 뭔지, 특히 이제 1타 강사들, 강의가 재밌다는 강사들은 이 스토리형이 좀 많습니다. 성공 사례, 수업을 하면서 이 수업을 듣고 성공한 사례를 이야기로 합니다. 그냥 강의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공 사례나 아니면 이 강의를 듣고 후기, 뭐 이 강의 듣고 어떤 느낌을 받았다, 선배들의 후기, 아니면 뭐 입시 성적이 좋은 학생들의 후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강의를 빛나게 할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르쳤던 아이들의 어떤 그 좋은 입시 결과, 이걸 학벌을 뛰어넘어요. 학벌이 좋은 강사들에 비해 이런 그 강의를 한 다음에 이렇게 결과를 모아놓잖아요. 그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그것들을 반드시 모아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후기를 수업 시간마다 여러분에게 훈장이 될 거예요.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들한테 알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학습을 이야기로 푼다. 무슨 말이냐면 수업을 할 때 그 수업 내용을 이야기식으로 푸는 겁니다. 딱딱딱딱 끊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연결을 시켜서 이렇게 재밌게 이렇게 굴비 꼬듯이 연결시켜서 이야기로 푸는 겁니다. 그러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것을 제대로 잘하는 사람이 설민석인데요. 한국사의 1타 강사 아닙니까? 설민석인데 영화 속 역사. 그러니까 이 설민석 강사가 무명에서 확 뜬 게 바로 뭐냐면 그 명량대첩 있잖아요. 이것을 뭐 천만 관객이 봤어요. 이것을 그 속에서 한국사를 끄집어낸 거예요. 역사를 끄집어냈어요. 그걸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배포를 합니다. 그것이 폭발적인 인기를 끕니다. 그 다음 뭐 암살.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영화가 나올 때마다 그 속에서 역사 얘기를 끄집어내서 그걸 재밌게 엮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런 것들을 조선왕조 500년을 책으로 만들어냅니다. 재밌는 이야기를 스토리로 꾸며서 그것이 대박이 납니다. 그러면서 설민석이 스타로 올라갔던 계기가 된 거죠. 결국 스토리 형태로 역사를 해석한 겁니다. 그 다음에 최태성, 역시 한국사인데요. 이 최태성 강사는 학교 선생 출신의 대광고 출신이었다가 EBS에 발탁돼서, 근데 그 학교 수업을 하면서 그 노트, 스토리 노트를 만든 거야. 역사를 전부 다 쭉 연결시켜서 스토리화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노트 필기를 정확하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개념 노트를 너무 멋지게 만들었어요. 그것이 EBS 가서 빛을 발휘해서 결국 거기서 인기를 끌었고, 지금도 많은 또 책을 쓰고, 그다음에 저자로서도 활동하고 있겠고, 이제는 프리랜서 학교를 나와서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지훈 또 나왔네요. 이지훈 얘는 맨날 나와요. 그 다음 개념 스토리. 그러니까 이지훈은 고등학교 함수를 설명하는데 그 함수를 중학교 개념과 연결시켜서 스토리 형태로 이야기를 합니다. 응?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거 딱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 근본적인 것부터 끄집어내서 연결시켜서 예전에 너희들이 이렇게 배웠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중학교 1학년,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이렇게 배웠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1학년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그리고 이 연결되는 것이 고2 때 미분에도 함수가 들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쭉 연결시켜주는 겁니다. 응? 그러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 전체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거니까. 뭐든지 수학도 스토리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강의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강의도 제일 처음에 설계를 할 때 스토리 형태로 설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와, 선생님이 좋아하는 체조 선수인데, 체조래요. 피겨스케이트 선수인데 김연아입니다. 우리 국민들 다 좋아할 겁니다. 이 김연아 책을 썼잖아요. 그 안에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감동입니다. 그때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물을 아무리 끓여도, 열심히 온도를 높여도 99도가 되면 물은 끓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지막 1도를 높여야, 마지막 1도를 채워야 비로소 물은 끓는다고 합니다. 즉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아무리 거의 성공 직전에 실패하기 쉽다고 하잖아요. 마지막 1분을 참아내야 한다고 합니다. 그 1분을 참아냈을 때, 결국 100도가 되었을 때, 완결이 되었을 때, 완성이 되었을 때, 성공을 했을 때 비로소 그 다음 문이 열린다고 합니다. 힘내시고요. 끝까지 쫓아와 주시기 바랍니다.